1년 전. 오늘도 부장한테 털렸어. 진짜 회사 다니는 거 너무 힘들다. 이렇게까지 사람 대접도 못 받으면서 내가 회사를 다녀야 되는 거야? 아, 세상 사는 거 답답하다 답답해. 프로젝트가 잘못된 거야? 당신 이번에 준비하던 거? 아, 그러니까 내가 맨날 술만 마시지 말고 일에도 신경 쓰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 당신 입사 동기들은 전부 다 승진했는데 왜 맨날 당신은 그 모양 그 꼴이야? 아우, 넌 또 바가지 긁냐? 나라고 이러고 싶겠어? 아니, 근데 이 일은 진짜 내 소질이 아닌 걸 어쩌라는 거야. 아, 진짜 사람 죽으라고 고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나도 답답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당신 하는 일을 몰라. 우리가 대학 CC인데 같은 전공으로 일하면서 다 똑같지. 뭐가 달라? 정말 내 편이 하나도 없다, 하나도. 나도 회사 때려치우고 퇴직금 받아서 주식 투자 좀 돌리면 안 되겠냐? 상철이도 이번에 퇴직금으로 대박쳐서 지금 완전 떵떵거리고 살잖아. 나라고 그렇게 못하겠어. 이렇게 개미처럼 사는 것보다 주식으로 돈 버는 게 한방이라니까. 상철 씨는 퇴사하기 전에 주식 공부만 10년을 준비했어. 알지도 못하면서 쉽게 말하지 마. 당신은 퇴직금 본전이라도 지키면 다행이지. 그리고 주식으로 돌릴 퇴직금이 어딨어? 이번에 어머님 아버님 이사 가셔야 된다고 퇴직금 반절 넘게 땡겨서 도와드렸잖아. 당신 남아있는 퇴직금은 있어? 아우, 진짜 답답해 죽겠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확 죽는 게 빠르겠다. 죽는 것도 용기가 있는 사람이 죽는 거야. 정신 차리고 똑바로 일해. 다음 날. 아이, 너 남편이 힘들어서 투정부리는 거 좀 받아주지. 그걸 못 참고 남편을 쥐잡듯 잡아서 애 기를 죽였니? 아유, 얼마나 힘들면 엄마한테 와서 눈물바람이더라. 어머님, 그 사람 너무 받아주지 마세요. 요즘 일 잘하는 후배들도 많이 들어오고 정신 똑바로 차리지 못하면 자리에서 밀리는 거 금방이에요. 근데 자꾸 사람이 마음 약한 얘기만 하니까 어젠 저도 답답해서 얘기한 거예요. 아유, 우리가 사정이 좀 어려워서 아들 내외 도움 좀 받았겠거니. 그것 때문에 마누라 앞에서 기도 못 펴고 산다고 울면서 하소연을 하는데 아이, 내 가슴이 찢어지더라. 내가 이 나이에 그런 소리까지 들어야겠니? 아이, 너도 참 모질다. 어머님 아버님 돈 빌려드린 걸로 서운해한 적 한 번도 없어요. 그 사람이 괜히 말 부풀려서 얘기한 거예요. 옆에 친구 보고 마음 들떠서 퇴사하고 주식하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걸 응원하겠어요. 걔 친구도 주식으로 성공해서 떵떵거리고 사는데 우리 아들이라고 성공 못하겠냐? 애가 준비도 없이 그런 말을 했겠어? 아이, 남자가 언제까지 다른 사람 아래서 일을 하겠어. 다 본인 사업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떵떵거리고 싶은 게 남자 마음인 거지.
<laughs> 전 그런 마음 응원 못해요. 미래가 있어야죠, 어머님. 지금 집 대출금에 아직 애도 어린데 안정적인 직장을 유지해야죠. 주식하다가 가지고 있는 돈하고 집까지 다 날리는 거 저 많이 봤어요. 저 절대 주식하는 거 못 봐요, 어머님. 너처럼 꽉 막힌 여잔 처음 본다. 아, 그래서 우리 아들이 이렇게 기가 콱 죽어 사는 거였어. 아유, 나도 이렇게 답답한데 우리 아들은 얼마나 답답하겠니? 남자가 배짱 부렸을 때는 여자가 나 죽었어 하고 들어주는 것도 필요한 거다. 알겠니? 전 분명히 얘기했어요, 어머님. 절대 그럴 일 없어요. 어머님도 괜히 그 사람한테 바람 넣지 마세요. 한 달 뒤. 수진아, 준호 회사 퇴직해? 오늘 인사팀 다녀올 일 있어서 지나가는데 준호가 퇴직금 어쩌고 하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서. 뭐? 난 전혀 들은 게 없는데. 아닐 거야. 갑자기 무슨 퇴직이야. 우리 애기가 이제 5살이다. 우리 이제부턴 정신 차리고 독하게 일해야 돼. 애 하나 있어도 초등학교 입학하면 벌써부터 돈 나갈 일이 가득이야. 그래? 이상하네. 언제까지 받을 수 있냐? 좀 더 빨리는 안 되는 거냐? 이런 얘기하는 거 보니까 퇴사 얘기하는 건가 싶었는데. 뭐 너도 아니라고 하니까 내가 잘못 들었나 보다. 아, 근데 우리 빨리 동창 모임 해야지. 먹고 살기도 바쁜데 언제 동창 모임을 해. 연말에 그 핑계로 한번 모이는 거지. 준호는 그래도 같은 회사라 오며 가며 한 번씩 얼굴은 보는데 수진이 너는 통 얼굴도 못 보고 너무 바쁜 거 아니야? 내 얼굴 많이 봐서 뭐하게. 준호 좀 많이 챙겨줘. 이번에도 승진 미끄러져서 울적한가 보더라. 나한테 말을 안 하는데 표정이 계속 안 좋아서. 아이, 나라고 무슨 말을 하겠어. 나중에 시간 될 때 같이 술이라도 한잔 하자. 고생해. 그날 밤. 어디야? 늦는다고 연락도 없고 시간이 12시가 넘었는데 야근하는 거야? 수진아, 내가 오늘 너무 속상해서 술 한잔 했어. 아, 근데 너한테 미안해서 지금 집에 못 들어가고 있다. 내가 오늘 너무 속상하고 해서 술주정 그만하고 너 어디야? 빨리 들어와. 내일 출근 안 할 거야? 시간이 몇 시인데. 아, 당장 들어와. 지금 들어와도 몇 시간만 자면 바로 출근해야 돼. 너는 출근 출근 나만 보면 회사 얘기뿐이야? 내가 속상한 일이 있다고 하잖아. 나 내일부터 출근할 일 없어. 이제 회사 없어. 나 퇴사했어. 이제 출근 안 한다고. 너 미쳤어? 퇴사라니? 그걸 나랑 한마디 상의 없이 결정했다고? 정말이야? 우리 막내가 지금 5살이야. 우리 아파트 대출도 10년은 상환해야 되고. 근데 너 퇴사하면 우린 이제 어쩔 건데? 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내가 다 해결할 수 있어. 내가 놀겠다는 것도 아니잖아. 이 회사에서는 내 미래도 그리고 나도 없어. 당신도 알잖아. 이 회사에서 난 너무 불행해. 너무 힘들다고. 사람들 전부 다 힘들어. 근데 적어도 나랑 의논은 하고 퇴사를 했어야지. 당신이 이렇게 말도 없이 사고 쳐버리면 그럼 난 어쩌라는 거야? 지난번에 어머님 아버님 퇴직금 빌려드렸던 것도 그래. 그것도 당신 마음대로 결정한 거잖아. 부부면 적어도 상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자꾸 남편을 개무시하니까 내가 그러는 거 아니야. 아이씨, 너랑 얘기하면 무슨 교수랑 얘기하는 기분이야. 알아? 나를 자꾸 무시한다고. 알겠으니까 일단 집으로 들어와. 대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무슨 말을 해? 필요 없으니까 남편 하나 없다고 생각해. 흥분하지 말고 집으로 들어와. 내가 미안해. 당신 얘기 먼저 들어봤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화가 나서 실수했어. 일단 무슨 상황인지, 당신이 무슨 계획이 있는지 들어봐야겠으니까 집으로 들어와. 대화 좀 해. 다음 날. 그래서 준호 정말 퇴사한 게 맞았던 거야? 아, 지금 나이에 그런 경력이면 어디 이직하는 것도 어려울 텐데. 아, 그리고 지난번에 퇴직금도 반 이상은 미리 받아가서 규모 작은 가게 오픈하는 것도 무리될 것 같고. 무슨 대책은 있는 거야? 애도 어리잖아. 맞아. 그래서 나도 너무 답답해. 무슨 대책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사직서 던지고 나온 이유도 본인이 실수한 거 상사가 지적하니까 지 화를 못 이기고 사고친 것 같더라고. 나도 대책이 없다. 답답해 정말. 선배님들께 연락 한번 해보지. 중소긴 해도 준호 한 자리 정도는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때? 내가 동아리 선배들께 연락 돌려볼까? 박준호 자존심에 거길 들어가겠어. 아, 지금은 마음 좀 추스르라고 하고 기다렸다가 일 찾아보라고 하려고. 아직 젊은 나이니까 어디 나가서 일용직이라도 하겠지. 너도 정말 대단하다. 나였으면 보따리 싸서 집 나가라고 했을 거야. 마음은 100번은 더 그러고도 남았어. 애들 생각해서 참고 있는 거야. 우리 집에서 가장 애 같은 게 박준호다. 내가 잔소리하는 거 듣기 싫다고 지금은 쪼르르 또 엄마한테 도망가서 숨어 있어. 아, 내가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혈압 올라서 쓰러지겠어. 수진아, 네가 진짜 보살이다, 보살이야. 아, 힘내. 혹시 도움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하고. 한 달 뒤. 야야, 수진아. 대박이다, 대박. 이건 진짜 너도 들으면 깜짝 놀랄걸? 뭐가 또 대박이야. 또 홈쇼핑 보면서 이상한 거 주문할 생각 마. 돈 그만 써. 당신 퇴사하고 생활비가 배로 들고 있어. 우리 아끼면서 살아야 한다니까? 무슨 말을 못하게 하냐? 내가 맨날 홈쇼핑이나 보면서 사는 줄 알아? 이것 봐. 장모님 댁 대박 났어. 아파트 단지 바로 앞으로 역이 생긴다니까? 이야, 아주 집 보시는 안목이 어마어마하셨어. 집값이 엄청 오를 거라고.
엄마 집 앞으로 역이 생긴다고? 다행이네. 그 아파트 집값 오를 일 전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엄마가 선택을 잘하셨네. 지금 집값 오를 때 딱 치고 빠져야 되는데. 아, 장모님 그럴 생각 없다고 하셔? 처제랑 말 좀 해봐. 지금이 기회라니까. 투자 목적으로 산 아파트도 아니고 아빠 돌아가시면서 엄마랑 동생 둘이 실거주할 목적으로 산 아파트잖아. 지금 아파트 팔고 어디로 이사가? 역 생기면 동생 출퇴근하는 것도 편해지고 훨씬 잘 된 거지. 아, 이 사람 진짜 답답하네. 부동산을 몰라도 이렇게 몰라. 아, 이래서 돈 굴릴 수 있는 사람은 넓게 볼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아, 시야를 그렇게 좁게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돈 굴릴 수 있겠어? 그 아파트 굴려서 돈 벌겠다면 그건 엄마랑 동생이 결정할 일이지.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당신이 어머님 아버님 전세금 부족하다고 전부 땡겨다 드려서 우리 집엔 도움 하나 못 드렸잖아. 아, 근데 지금 와서 무슨 아파트를 팔아라 굴려라야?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가 이런 정보 들고 온 거잖아. 아우, 진짜 답답하다. 넌 이렇게 꽉 막혀 있어서 돈을 못 굴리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말고 청소나 좀 해. 집에서 쉬면 집안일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집에서 맨날 놀고 있는 거야. 3일 뒤. 언니, 형부 좀 어떻게 해봐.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며칠 전부터 계속 집을 팔아야 한다고 눈만 뜨면 카톡하고 전화하고. 아, 어쩌라는 거야? 뭐? 이 인간이 진짜 미쳤나? 너한테 뭐라고 하는데? 지금 집을 팔아야 손해 안 본다고 본인이 다 알아보고 왔다는데 왜 저러는 거야? 형부 안 바쁘시대? 같은 회사 다닌 친구는 요즘 바빠서 정신 없다던데 형부는 저럴 시간 있는 거야? 아우, 집 팔 생각 없다고 헛소리하지 말라고 해. 몇 번을 얘기했어. 우리가 집 팔고 어디로 이사 가냐고. 근데 계속 잔소리하면서 연락하는데 어떡해. 지금 집 안 파는 거는 멍청한 사람들이라 하는 짓이래. 아, 일단 미안해. 네 형부 주책 없는 거 너도 잘 알잖아. 그리고 사실 한 달 전에 형부 사정 생겨서 시작한 거야. 엄마 걱정하시니까 비밀로 해줘. 시작? 아, 진짜 대책도 없다. 시간 남으니까 저러는 거구나. 본인도 부동산 공부도 하니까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그냥 흘려 듣고 언니가 너한테 연락 못하게 잘 얘기할게. 미안해. 알겠어. 한 번만 더 집 문제로 팔아라 말아라 연락하면 나도 그냥 듣고 있진 않을 거니까 언니가 확실히 얘기해. 알겠다니까. 너도 그만 좀 해. 언니도 너 보는 거 민망하다. 그날 점심. 당신 미진이한테 집 팔라고 연락했어? 미쳤어? 내가 그건 미진이랑 엄마가 알아서 할 일이니까 당신 신경 쓰지 말라고 했잖아. 아, 내가 옆에서 보기 답답해서 그렇지. 가만히 두면 그걸 팔겠어. 내가 옆에서 정보를 주고 팔라고 압박을 해야지 팔 거 아니야. 지금 부동산 시장이 그렇다니까. 어, 당신 잘났고. 아, 우리 엄마랑 미진이 이사 갈 생각 없다니까. 돈 못 벌더라도 평생을 그 지역에서 살았는데 지금 아파트 팔고 어디로 이사를 갈 건데? 우와, 진짜 멍청하네. 돈 벌어서 더 넓고 좋은 곳으로 이사가면 성공하는 거지. 내가 돈 굴리는 정보를 알려줘도 멍청하면 못하는 거네. 뭐, 멍청? 너 지금 우리 친정 보고 멍청하다고 했어? 너랑 더 이상 이 문제로 얘기하고 싶지 않으니까 말 꺼내지 마. 엄마랑 미진이 둘 다 집 안 팔아. 알겠어? 나도 답답한 사람들이랑은 말 안 해. 평생을 기회를 날린 걸 후회하고 살 거다. 그럴 일 없으니까 이제 당신도 그만 정신 차리고 일자리나 좀 알아봐. 언제까지 쉬고 있을 거야? 할 일이 없으니까 집에서 이상한 것만 알아보는 거 아니야. 내가 놀고 있는 줄 알아? 넌 정말 남편을 바보 등신으로 하는구나. 기다리고 있어. 다음 주엔 내가 놀랄 일 보여줄 거야. 딱 기다려. 그만 좀 놀랐으면 좋겠다. 제발. 너한테 놀라는 것도 지겨워. 일주일 후. 내가 놀랄 일 있을 거라고 했지? 오늘 저녁은 소고기 먹고 싶으니까 집에 올 때 한우 사와. 소고기 구워 먹게. 배부르게 먹게 두둑하게 사와. 알겠어? 100만 원? 이게 뭐야? 갑자기 무슨 돈이야? 당신 나 몰래 어디 나가서 아르바이트라도 했어? 당신이 돈이 생길 곳이 없는데? 내가 집에서 놀고만 있는 것 같아? 나도 다 계획이 있고 이렇게 돈도 벌고 있다고. 좀만 기다리면 너 일 안 하고 평생 놀게 해줄게. 이 오빠 믿지? 무슨 헛소리야? 이 돈 뭐야? 어디서 갑자기 돈이 나온 건데 당장 말 안 해? 아, 진짜. 내가 무슨 불법이라도 했을까 봐? 당신이 나 무시했지? 주식해서 돈 못 번다고? 내가 주식한 걸로 이익 본 거야. 주식을 했다고? 내가 퇴직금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 아, 근데 어떻게 내 말 무시하고 주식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다가 돈이라도 다 날리면 어쩌려고 그래. 아, 지금 내가 돈을 날렸어? 이익 보고 당신한테 돈도 보내줬잖아. 그랬으면 된 거지. 사람을 이렇게 매번 무시를 해. 내가 주식은 위험해서 싫다고 몇 번을 말렸는데 내 말은 무시하고 몰래 투자한 거잖아. 물론 지금은 이익이 생겼겠지. 근데 다음에도 이익 날 거라는 보장 있어. 내가 다음에 망할 거란 보장은 있고. 그리고 이거 내 퇴직금이야. 내 돈이라고. 내 퇴직금으로 부모님 전세금 도와드리고 주식 투자하는 거야. 근데 왜 당신이 이걸 못하게? 무슨 권리로? 무슨 권리? 나 당신 아내야. 그리고 당신은 이 집안 가장이고. 효도하는 것도 좋고 당신이 하고 싶은 일? 그래, 그거 도전하는 것도 좋아. 근데 적어도 가장 노릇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가장 노릇을 못한다고 생각해? 그럼 내가 돈 버는 기계야. 당신이랑은 정말 대화라는 게 어렵다. 한 달 뒤.
수진 씨, 준호 지금 어디 있습니까? 빨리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 도통 전화를 받질 않아서요. 아, 참, 진짜 답답하네요. 아까 사우나 간다고 연락 왔어요. 아마 지금쯤 도착했으면 적어도 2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 무슨 일로 연락하셨어요? 급해 보이시는데. 어제 준호가 본인 전재산 탈탈 털어서 한 종목에 올인하겠단 말 저한테 했었는데 지금 그 주식장이 난리가 났어요. 계속 하락하고 있어서 빨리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전 재산을 털어서 주식을 샀다고요? 아, 그게 얼마나 되는데요? 저한테는 못해도 전세금 이상은 투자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전세금 이상이요? 그 사람한테 그 정도 돈이 없을 건데요. 퇴사하고 퇴직금으로 주식 굴리고 있단 것만 들었어요. 남아있던 퇴직금이면 적진 않아도 전세금까진 무리일걸요? 아, 그 자식이 저한테 허세로 부풀려 얘기했으면 다행이겠지만 만약이라도 다른 곳에서 돈이라도 끌어와서 투자했을까봐 걱정입니다. 제가 분명히 가진 돈에서만 시작하라고 얘기했거든요. 아, 제가 지금 퇴근하는 길이니까 바로 사우나로 가서 확인해볼게요. 연락 고마워요. 다음 날. 아이고, 아이고, 이를 어쩌냐, 이를 어째. 이제 집이 홀라당 넘어가게 생겼구나. 어머님, 어쩌자고 그 사람을 믿고 대출금까지 받아주신 거예요. 아이, 확실한 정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부모가 되어서 그 말을 무시할 수 있겠니? 우리 아들이 좀 똑똑했어야지. 아이, 근데 이게 무슨 일이냐. 전세 보증금이 다 날라가게 생겼으니. 어머님, 제가 주식은 절대 안 된다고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저 몰래 그 사람한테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금을 보태주실 수가 있어요? 넌 어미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 엄마 마음을 이해를 못하니? 내 자식이 본인 한 번만 믿어달라고 사정을 하는데 어떤 엄마가 모질게 안 된다고 거절을 할 수 있겠니? 아이고, 큰일이다, 큰일이야. 이건 제가 해결할 수 없으니까 사고 치신 두 분이 해결하세요. 아버님께도 사실대로 말씀하시고요. 절대 너희 시아빠한텐 얘기하지 말아라. 네 시아빠가 아는 순간 우리 집안은 그대로 박살나는 거야. 아이, 모르는 척 가만히 있어. 모르는 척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아버님도 아셔야 이 문제를 해결하죠. 아이고, 아이고. 아, 이젠 어쩌면 좋냐. 어쩌면 좋아. 그날 밤. 내가 알아서 해결할 건데 엄마한테 꼭 그렇게 얘기했어야 돼. 그리고 아빠한테 왜 이야기를 해서 이 사단을 만들어. 집에나 들어오고 말해. 내가 주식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지. 아, 근데 나 몰래 주식하고 거기다가 어머님이랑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 내가 이익 본 거 못 봤어. 너도 돈 받아서 좋다고 쓰고는. 그깟 100만 원. 지금 내가 나가서 5일만 일해도 받을 수 있는 돈이야. 이번에 성공했으면 우리 대박 날 수 있었다고. 그런 좋은 기회가 있다는데. 아, 기회를 눈앞에서 놓칠 순 없잖아. 그래서 지금 눈앞에 있는 기회 잡으려다가 집도 날리고 이 지경이 된 거니?
아, 수진아, 이성적이게 생각해봐. 지금 내가 날린 돈. 아, 그래, 미안해. 그래도 우리 둘이 벌면 못 갚을 금액은 아니야. 그래, 정신 차리고 죽어라 일하면 언젠가 갚을 수 있겠지. 당신이 정신만 차린다면. 근데 우리 부모님 겨우 전세방에 세살이 하는데 그 집마저 나와야 된다면 이제 월세살이 하셔야 되는 거야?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당신이 그렇게 만든 거잖아. 잘 살고 계신 부모님 집 전세금 다 날려먹은 게 당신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효도 한 번만 할 수 있게 좀 도와줄 수 없겠냐? 어? 내가 당신을 어떻게 도와줘? 내가 그럴 돈이 어디 있어서. 지금 우리 집 전세금 빼서 부모님 드려. 그럼 우리 가족은 길거리에서 살면 되겠네. 어? 아니, 왜 너는 머리가 그렇게만 굴러가냐? 어? 장모님 계시잖아. 뭐? 장모님? 우리 엄마? 아, 지금 우리 집에 들어가서 살자는 거야? 네가 주식으로 집 날려먹고 시부모님께 지금 우리 집 너 효도한다고 가져다 드리고? 아니, 그건 아니지. 아, 봐봐. 지금 장모님 댁 집값이 얼마나 올랐어. 지금 장모님이 집만 팔아서 도와주시면 이 문제 전부 해결되는 거 아니야? 우리 엄마 보고 집 팔아서 우리 도와달라고 하라고? 아니지. 우리도 아니지. 당신 도와달라고? 당신이 효도하게? 내가 돈 벌어서 갚는다니까. 지금 전세금 내가 배로 돌려드릴 수 있어. 너 진짜 정신 못 차렸구나. 당신 효도하겠다고 우리 엄마 집을 팔아. 가족이니까 좀 도와줄 수 있지. 넌 너희 가족만 생각하냐? 우리 부모님 가족도 아니야. 못난 아들 때문에 길거리로 나가게 생겼는데 우리 엄마 아빠가 불쌍하지도 않아. 너는 내가 불쌍하지도 않아? 당신 때문에 내 인생 다 망쳤어. 그리고 길거리로 나가는 너희 가족 하나도 불쌍하지 않아. 그 잘나고 잘난 아들이랑 같이 길거리로 나가면 되겠네. 아주 행복하시겠다. 나가서 길거리에서 효도해. 당신 그게 무슨 말이야? 나도 같이 길거리로 나가라니. 말 그대로야. 당신 지금까지 나랑 약속한 거 하나라도 지킨 거 있어? 나 더 이상 당신 믿고 못 살겠어. 이번엔 당신 부모님 집이겠지만 다음엔 우리 집, 그 다음엔 우리 엄마 집까지 날려먹을 사람이야. 나랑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말 잘했다. 내가 너랑 이혼해줄 테니까 똑똑한 너희 모자가 주식으로 성공해서 집 사고 빚 갚고 아주 떵떵거리고 살아. 다신 내 눈앞에 얼씬거리지도 마. 똑똑한 아들이 전세금을 배로 돌려주겠다는 약속을 믿고 전세금을 전부 투자한 시모도 결국 시부와 이혼, 그리고 효자 중에 효자이신 아들도 저랑 이혼, 두 모자가 사이좋게 이혼했습니다. 딸의 양육권을 못 주겠다며 구질구질 매달렸으나 경제력 없음에 딸아이도 엄마가 좋다고 법원에서 울어버리는 통에 양육권도 무사히 가지고 올 수 있었네요.
선배들 사업장을 돌며 일자리를 빌고 있지만 근태가 불량하다는 소문이 업계에 쫙 돌아서인지 백수로 지낸다고 하고요. 그 꼴을 보자니 내가 저런 인간이 왜 좋아서 결혼했을까 싶어 과거가 후회되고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남편한테 한마디 하고 싶네요. 이 찌질아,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사람 구실하고 살아라.